안녕하세요. Speakool 수강생 이상은입니다. 어, 스피킹이 진짜 영어 실력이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최근에는 면- 취업 면접을 할 때에도 영어 면접을 많이 한다고 해서 계속해서 수강하고 있습니다. 어, 편하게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장소에서 수강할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회화는 꾸준함이 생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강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전화 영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렴한 가격에 매일매일 수업을 수강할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. 또한 더불어서 어, 매니저님께 피드백을 요청하면은 바로바로 그 피드백을, 피드백을 수용해 주시기 때문에 이 점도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. 어, 영어로 말해야 할 때 주저해야 하는 상황이 줄어들었습니다. 또한 수업을 수강할 때 정확한 발음이나 정확한 표현들을 수정해 주시기 때문에 정확함이 많이 늘었습니다. 어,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지만 특히나 오- 특히 오픽이나 취업 면접을 같이 연습해 주시기 때문에 취준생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